한국을 처음 방문한 외국인들이 의외로 한국에 대해 놀라는 점 중 하나는 바로 청결한 거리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아직까지도 한국을 그저 아시아의 여러 나라 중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던 외국인들은 자신이 생각한 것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갖추고 있는 한국의 모습을 보고는 충격 아닌 충격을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 나라 국민들 중에서 자신들의 나라에 대한 자부심이 가장 높은 사람들은 아마 유럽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제일 먼저 근대화를 맞이하기도 했고 다방면에서 선진적인 모습을 갖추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하지만 그렇다 보니 자부심을 뛰어넘어 무조건 자신들이 최고라는 생각을 가지고 다른 나라, 특히 아시아 국가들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런 유럽인들마저 한국을 방문하고 깜짝 놀라는 것이 있으니 그건 바로 거리의 청결 상태였습니다. 길거리에 담배꽁초가 없다거나 쓰레기를 찾아볼 수 없는 점과 같은 기본적인 청결도 청결이지만 유럽인들이 한국을 다시 보게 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길거리 어디에서도 쥐를 찾아볼 수 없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쥐가 서식하기에도 너무나도 완벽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한강에서도 쥐 걱정 없이 돗자리를 깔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환경이 정말 너무나도 부럽다고 하는데요. 솔직히 지금 한국인들의 입장에서 최고의 선진국이라고 생각하는 유럽 국가의 사람들이 쥐 하나 때문에 이렇게 한국을 부러워한다는 게 선뜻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한국에도 쥐가 없는 건 아니지만 이제는 쉽게 찾아볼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럼 도대체 유럽의 쥐 문제는 얼마나 심각한 수준이길래 외국인들이 이토록 한국을 부러워하는 것일까요? 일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강 주변에는 하수구와 기타 이유들로 인해 쥐가 서식하기 아주 좋은 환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의 대표적인 관광지인 세느강 역시 쥐로 인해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요. 일단 파리 거리를 걷다 보면 곳곳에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쓰레기들을 쉽게 목격할 수 있습니다. 파리에서 아무렇지 않게 버려지는 담배꽁초만 일 년에 백오십 톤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오죽하면 파리시에서 쓰레기와의 전쟁을 선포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문제는 쓰레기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로 인해 엄청난 양의 쥐떼가 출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낮에 공원 잔디에 누워있는 시민들 옆을 쥐떼들이 태연하게 지나가고 밤이면 쥐들이 쓰레기통을 뒤지는 소리에 잠을 이루지 못할 수준이었는데요. 더구나 파리는 백 년 이상 된 건물들이 많고 하수 처리 시설 또한 낡아서 지하에 번식하는 쥐들을 사실상 완벽히 박멸하기엔 불가능에 가깝다고 합니다. 문제는 그로 인해 세느강의 수질이 심각할 정도로 오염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파리 시내의 모든 오폐수, 빗물, 길에 버려진 쓰레기 등은 물로 청소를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하수는 단일 하수 종말 처리장에 집결되고 하루 이백오십만 루베가 넘는 물이 다시 세느강으로 유입되게 되는데요. 그렇게 쓰레기는 쥐를 부르고 지상에 있는 쥐의 배설물이 다시 강으로 흘러들어가 세느강을 오염시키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이죠.
최근엔 이러한 세느강의 수질 때문에 파리 올림픽마저 취소될 위기에 처하기까지 했습니다. 파리 시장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세느강의 수질 개선 작업을 강화하여 올림픽 종목인 자유형과 철인 삼 종 경기를 세느강에서 개최하겠다는 포부를 밝힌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오염된 세느강의 수질 때문에 반대 의견이 나오기 시작한 것이죠. 실제로 현재 세느강의 수질은 시멘트 공장의 산업 폐수와 더불어 미세 플라스틱, 폐의약품 등 다양한 오염물질이 잔류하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쥐가 옮기는 렙토스피라균으로 인한 오염 수준이 심각하다는 것인데요. 앞서 말한 것처럼 약 육백만 마리의 쥐가 서식하는 파리는 길거리의 오염물질이 세느강으로 흘러가는데 이 과정에서 각종 병균이 있는 쥐의 배설물이 같이 흘러들어가는 것입니다. 프랑스뿐만 아니라 다른 유럽 국가들의 국민들마저도 한국을 부러워하는 이유는 이러한 쥐들의 문제가 비단 파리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 때문입니다. 이미 미국과 유럽 등 세계 전역에서는 쥐 문제로 골머리를 썩고 있는데요. 원래도 쥐떼로 유명했던 뉴욕 역시 전염병 이후 더욱 극심한 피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현재 미국 뉴욕시 민원 콜센터에 올해 일월에서 사월 접수된 쥐 목격 신고는 약 칠천사백 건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전염병 이전과 비교하면 무려 두 배 이상이 증가한 수치였죠. 전염병의 여파로 식당이 문을 닫고 지하철 이용객이 줄면서 음지의 음식 쓰레기에서 먹을거리를 찾던 쥐들이 먹이가 부족해지자 뉴욕 거리로 뛰쳐나오게 된 것입니다. 다른 유럽의 나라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처럼 쥐떼가 출만하는 이유 중에는 쓰레기 문제가 제일 크겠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유럽에는 아직도 낡은 건물과 하수처리 시설 그리고 재개발 제한으로 인해 쥐가 서식할 곳이 넘쳐난다는 것입니다. 반면 한국은 유럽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약 반세기 전만 하더라도 한국에서 쥐의 존재감은 유럽과 마찬가지로 컸습니다. 대대적인 쥐 소탕 운동이 주기적으로 벌어졌을 정도였죠. 하지만 현재 한국인들에게 쥐 문제는 관심거리조차 되지 않고 있습니다. 눈에 잘 띄지도 않고 유럽처럼 무시무시한 병균을 옮기는 존재도 아니기 때문이죠. 이처럼 과거와는 달리 한국이 쥐 걱정 없이 살 수 있었던 것은 유럽과 달리 한국은 기술 발전에 맞춰 발빠른 도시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인데요. 콘크리트 철근 구조물이 늘어 쥐가 갉아 파고 들어갈 틈이 없어지고 음식물 쓰레기 역시 분리수거 제도 장착으로 쥐가 먹을 수 없게 되었죠. 쥐가 살 수 있는 환경 자체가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그렇기에 외국인들은 자신들보다 후진국이라고 생각했지만 막상 와보니 전혀 다른 한국의 모습에 놀라움과 부러움의 반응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 관련 내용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다양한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 그러네. 난 한국에서 오 년째 일하고 있는데 살면서 쥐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쥐를 안 보고 산다는 게 이렇게 평범한 일상이라는 걸 한국에서 깨달았어. 쥐랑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한국의 거리는 너무나 깨끗하다. 건물 자체도 신식 건물들이 많아서 마치 미래도시를 보는 느낌이지. 오히려 그런 곳에 쥐가 산다는 것이 말이 안 되는 소리인 거다.
한국의 제일 큰 장점은 예전부터 분리수거 제도가 완벽히 장착되어 있다는 점이야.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그냥 봉지에 모든 쓰레기를 버리는 것이 끝이다. 때문에 거리엔 냄새도 심하고 쓰레기들로 넘쳐나지. 쥐가 좋아할 환경을 다 갖췄다. 한국에 쥐가 없는 이유는 생활하수와 빗물을 분리하여 배출시키는 시스템을 지녔기 때문입니다. 유럽이나 한국과 가까운 일본만 하더라도 오염수를 합류식으로 배출해 쥐가 들끓고 있는 것이죠. 내가 제일 놀랐던 건 한강에서도 쥐를 찾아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강이야말로 여러가지 요건으로 인해 쥐가 살기 좋은 곳 중에 한 곳이지만 한국만은 달랐습니다. 한국에는 쥐는커녕 벌레도 별로 없더라고요. 보통 다른 나라 호텔에 가면 쥐나 벌레들을 조심해야 했는데 한국에서는 전혀 그럴 필요가 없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한국만큼 살기 좋은 곳은 찾아보기 힘든 것 같아요. 저는 공원에서 일광욕하는 것을 즐겨 했었는데 파리에 살 땐 쥐떼들 때문에 더 이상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비즈니스로 인해 서울을 오게 됐고 다시금 공원에서 일광욕을 즐길 수 있게 되었어요. 한국의 지하철만 봐도 절대 쥐가 살 수 없는 환경이죠. 제가 봤던 제일 깨끗한 지하철이 서울의 지하철이었고 제일 더러웠던 지하철이 파리의 지하철이었습니다. 파리의 지하철은 한가한 시간대에는 승객보다 쥐가 많이 탈 때도 있다는 농담이 있는데 이건 농담이 아니야. 현실이야. 아마 한국 지하철에서 쥐가 한 마리라도 발견된다면 한국인들은 모두가 짐을 던져버리고 지하철에서 도망나갈걸? 그 정도로 쥐를 찾을래야 찾을 수 없는 곳이 한국이야. 매일같이 기술이 발전되고 새로운 도시가 지어지는 곳이 한국인데 쥐가 숨어 살 공간이 없겠지. 사실 한국만큼 변화가 빠르고 많이 진행된 나라가 있을지 모르겠다. 한국의 도시 모습은 우리가 앞으로 가져야 할 모습이다. 선진국이라고 말하는 여러 나라 중에 경제력만 높아졌을 뿐 진짜 사람이 살기 좋은 나라로 바뀐 곳은 한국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유럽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죠. 한국은 거리만 깨끗한 것이 아니라 지하시설을 철저히 관리하기에 쥐가 없는 것입니다. 프랑스만 하더라도 관광도시 이미지와 오래된 건축물들을 지키기 위해 모든 더러운 것들을 지하로 내보내죠. 이상으로 유럽과 비교되는 한국의 거리 상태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